자, 볼게요. 자, 질투와 부러움에 관련된 글인데, 자, 차이점 한번 비교해 보자. 삼자의 행동 때문에 질투를 느껴. 근데 부러움은 타인이 가진 사물, 지위라든지 돈, 건강과 같은 타인이 가지고 있는 사물 때문에 부러움을 느껴. 그리고 부러움은 언제 발생하냐면 같은 분야. 그러니까 내가 이제 영어를 가르치자. 영어 강사야. 다른 영어 강사가 나보다 돈이 많아. 그럼 이제 부러움을 느끼는 거야. 부러움은 나, 다른 강사 두 명 사이에서 일어나. 근데 질투는 세 명이 필요해. 자, 한번 가볼게요. 비교해가면서. 자, 많은 것들이 부러움을 불러일으킨대. 소유권, 지위, 건강, 젊음, 재능, 인기, 아름다움. 자, 부러움은 종종 혼동된다는 거야, 질투와. 왜냐하면 신체적 반응은 똑같아. 자, 주의해. 부러움과 질투의 신체적 반응은 똑같아. 차이점은 부러움의 주제는 사물이야. 지위, 돈, 건강 등등. 질투의 주제는 삼자의 행동이야. 됐지? A third person이니까 제3자의 행동. 자, 부러움은 두 사람이 필요해. 나 다른 영어 강사 부러워. 근데 있잖아. 반면에 질투는 세 사람이 필요해. 예를 들어서 피터는 샘을 질투한다. 이게 질투하는, 왜냐하면 옆집에 사는 아름다운 소녀가 샘에게 전화했기 때문에 대신에. 됐지? 그러니까 세 명이 필요하다는 거지. 됐죠? 지금 요거 이해돼? 계속 가보자. 자, 역설적으로 부러움을 가진 우리는, 자, 이게 화, 분노란 말이야. 화, 분노를 향하게 하다. 화, 분노를 누구에게 향해? 우리와 가장 비슷한 그런 사람들에게 향하여 화를 낸다는 거야. 나이, 커리어, 주거지에 있어서 우리와 가장 비슷한 그 사람들을 향하여 분노를 향하게 한대. 됐죠? 부러움을 가진 우리는 화를 향하게 한다. 누구 쪽으로? 나이, 진로, 경력, 주거지에 있어서 우리와 가장 비슷한 그런 사람들 쪽으로 향한다는 거지. 자, 우리는 지난 세기 그 이전, 그러니까 지지난 세기로부터 온 비즈니스맨을 부러워하지 않는단 말이야. 됐지? 같은 분야이기도 해야 되지만 시기도 같아야 돼. 자, 우리는 백만장자를 부러워하지 않아. 지구 반대편에 있는 위치도 가까워야 돼. 됐지? 작가로서 나는 뮤지션, 매니저, 치과의사를 부러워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작가를 부러워한다는 거야. Not A but B. CEO로서 너는 다른 더 큰 CEO를 부러워하는 거야. 슈퍼모델로서 너는 더 성공적인 슈퍼모델을 부러워하는 거야. 아리스토텔레스는 알았다는 거야, 이것을. 도공은 도공을 부러워한다. 됐죠? 정리해줘. 불러일으키다, 부러움. 그 다음에 부러움이란 거 확인하고, 원래 혼동시키다인데 수동태로 혼동되다. 질투 단어 꼭 알아두고, 신체적 반응은 동일해. different가 아니고 동일한 거야. 뭐 same 해도 되겠지? <coughs> 자, 순서 삽입 주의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순서 삽입 주의하고, 성공한, 연속적인, 계속되는, 여기까지 할게요.